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관우도령입니다. 오늘은요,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질문을 제가 뽑아서 답변을 드리려고 그래요. 여러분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없겠죠? <laughs> 관우도령 유튜브 개인 유튜브예요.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꾹 눌러주세요. 아셨죠? 자, 제가 얼마 전에 커뮤니티에 글을 올렸잖아요. 궁금하신 점이나 이런 분들이 있으시면 글을 올려달라. 그럼 제가 Q&A식으로 이렇게 답변을 드리겠다. 제가 한번 봐볼게요. 이거 좋다. 신선하다. 아쿠님께서 질문해 주셨는데, 신령님 분들도 가끔 옛날 얘기도 해주시나요? 전래동화 비슷한 얘기나 아니면 전설의 고향에 나올 법한 이야기 등등이요. 너무 궁금해요. 이런 질문 나 처음이야. 근데 이런 전래동화나 옛날 뭐 전설의 고향에 막 나오는 그런 거는 말씀 안 해주시고요. 이런 거는 있어요. 전설의 고향은 무섭잖아요. 섬뜩하고 오싹하고 한여름에 그냥 그거 보고 있으면 옛날에 어릴 때 보면 막 무섭잖아. 처녀 귀신이 막 다리 없는 귀신이 막 쫓아오고 막 그런 얘기는 안 해주세요. 근데 어떤 일을 할 때, 예를 들어 비방을 치거나 저희가 손님이 내담자가 오셨는데 집에 뭐가 너무 안 좋아, 산소자리가 너무 안 좋아, 아니면 뭐 사업장 터가 와 너무 소름이 끼쳐, 등에서 땀이 날 정도로, 그럴 때 비방을 치거나 아니면 치성을 드리거나 이런 일을 할 때, 그때는 눈으로 확 보여주거나 귀로 들려주거나, 아니면 제가 기도 끝나고 자잖아요. 그럼 꿈으로 선명하게 그거를 보여줘서 섬뜩섬뜩할 때가 있어요. 그렇게 방법을 하라고 물건을 알려준다거나 동물을 알려주기도 해요. 물론 살아있는 동물을 어떻게 죽이는 게 아니라요. 뭐 죽어있는 동물을 제물로 바치는 건데 평상시에 잘 안 하는 방법으로, 그럴 때는 섬뜩섬뜩하죠. 요 질문 되게 신선한 것 같아요. 그리고 신령님들이 관우도령 귀에다 대고, 아이고 우리 관우야, 옛날에는 우리 할머니가 이랬고 이런 귀신이 있었단다, 이렇게 얘기 안 해줘. <laughs> 우리한테 비방법도 알려주실 때 아이고 우리 관우 내 새끼, 우리 새끼 내 새끼 하면서 이렇게 안 알려줘요, <laughs> 여러분들. 아셨죠? 이게 궁금하실 수도 있어. 근데 신령님들은 귀에 대고 속삭이질 않아요. 꿈으로 알려주거나 피부로 알려주거나 눈으로 확 보여줘요. 소리로 들려주거나. 가끔 요 피디님이 저 때문에 한 두 번 놀라셨을 거예요. 아! 근데 이런 적이 한 두 번 있거든. 동전 소리, 그 돈 세는 소리가 너무 귀 찢어질 듯이 나가지고 그런 적이 두 번 있어요. 그때 내가 돈 좀 많이 벌었지. <laughs> 어쨌든 이렇게 저희는 듣거나 보거나 피부로 느끼거나 꿈을 꾸거나 한마디로 오감 육감으로 알려주신다. 귀에 대고 속삭이지는 않는다. 아쿠님, 질문 너무 신선했고, 제가 오늘 신당에 가가지고 힘들 때마다 할머니, 할아버지, 아쿠님이 궁금하대요. 옛날 얘기 좀 들려주세요. 한번 해볼게요, 제가. <laughs> 궁금한 거 풀리셨으면 좋겠어요.
관우도령님, 방울을 흔들어야 점이 나오나요? 아닙니다. 하지만 방울부채를 흔드는 것 자체가, 그 행위 자체는요, 신령님께 예를 구하는 거예요. 어디 사는 김아무개가 몇 살입니다. 지금 이터 전에 들어와서 신령님께 점사를 청하니 신령님들이 이 만신의 몸에 들어오셔서 하문하십시오, 이렇게 예의를 차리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렇다고 방울부채를 흔들지 않는다고 예의가 없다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방울부채를 흔들지 않아도 점은 나옵니다. <laughs> 선생님, 이거 너무 부러워요. 무당이 되면 자동으로 꿈해몽하는 능력이 생기는 건가요? 키키키키. 제가 꿈을 자주 꾸는 편인데 궁금할 때마다 아우 답답해요 이렇게 올려주신 분이 계세요. 여러분들, 저도 꿈을 한 번씩 꿀 때요, 도대체 해석이 안 되는 꿈이 약간 1년에 한두 번 있을까 좀 그래요. 그때는 제가 네이버에 가끔 찾아는 보는데 참고만 해요. 그런데 꿈 해몽에 그런 능력이 생긴다라기보다, 아, 할아버지 이거 뭐예요? 퍼즐을 이렇게 맞춰주세요. 아, 저는 그래요. 그렇게 알려주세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무당이 되고 이거 능력이 생겼다라고 봐야겠죠. 이 질문 되게 많아요. 슬기님께서 관우도령님 궁금한 질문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점집에 가면 안 된다는 사람이 있다는데 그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요? 이거 질문 진짜 많아요. 첫 번째, 제정신이 아닌 사람. <laughs> 아, 진짜로 사람이 뭔가 얘기를 듣고 싶고 내 앞날의 길흉 화복을 듣고 싶고 조심하고 싶어서 오셨으면 앞에 앉아서 최선을 다해서 점을 내드리는 무당한테 마음을 열어주셔야 되거든. 근데 시비 걸러와. 딱 팔짱 끼고 그거를 몰라서 물어요? 아, 조상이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요. 딱 맞춰봐라. 이렇게 행동하신 분들이 계세요. 그분들은 오지 마세요. 왜 귀한 시간 버리고 귀한 돈 버리면서 그러십니까? 두 번째는 귀신에 들린 사람, 한마디로 빙의가 걸린 사람, 이런 사람들은 점집에 오면 안 된다고 이렇게 많은 오해들을 하시는데요. 저는 반대예요. 그분들은 무조건 와야 돼요. 치료를 해야지 살지. 귀신 들려가지고 내 의지와 내 자아는 뒤로 밀리고 그렇게 살 거예요? 안 된단 말이야. 그분들이 더 많이 오셔야 돼. 빨리 치료를 하셔야 되고. 저는 그렇게 보여지고요. 기독교인이 점 보러 가는 거에 문제가 생길까요? 참 이 질문 많아요.